슈슈슈슈슈 가자, 가자, 끄자.
오늘은 날이 좋아 공놀이를 하고 있어요.
아, 잘했어.
어우, 우리 찰스 열심히 공을 물어오는데요. 로빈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요.
루비, 자, 루비, 구구구. 자, 갖고 와야 돼.
날은 덥지만 로빈과 찰스 신나하네요. 찰스는 보통 로빈이한테 공을 많이 양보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찰스만을 위한 원반을 던져줘 봤죠. 어우, 우리 찰스 원반도 잘 물고 오네요. 공놀이 후에 필수 코스 물놀이죠. 아, 이렇게 신날까요? 근데 어째 제가 더 신난 것 같네요.
아, 시원해. 루비 이리 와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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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자, 이번엔 각측 보행 훈련.
앉아. 아이고, 아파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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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루비.
훈련의 성공 비결은 바로 간식이에요.
완벽한 각축 보행이 되고 있죠, 여러분. 자, 자, 루비. 루비, 앉아, 앉아. <laughs> 아, 창피해.
로빈이 덕에 찰스도 하나 얻어먹었네요. 이번엔 터그놀이.
아, 우리 루비 힘 엄청 세다.
요 녀석과 살려면 팔 힘이 대단해야 해요.
엄마, 아, 아, 아. 이야, 이야, 이야. 아, 좋아, 루비 좋아. 오,
이제 좀 지쳤나요? 그럴 리가요.
아, 힘들어. 어, 어, 힘들어. 엄마 힘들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한바탕 놀고 쉬는 시간이에요.
잘 먹는다.
다시 에이그. <laughs> 얼음! 루비 얼음 됐어. 얼음! 가만있어. 루비 얼음! 루비 얼음! 루비가 얼음 됐어요. 얼음! <laughs> 루비 얼음. 아, 예뻐. 역시 더울 땐 얼음이 최고예요.
오늘은 동네 산책도 하기로 했어요. 이사 온 지는 일 년 반 정도 되었죠. 조용하고 공기 좋고 무엇보다 이렇게 로빈 찰스와 편하게 산책할 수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. 엉덩이 실룩거리는 것 좀 보세요. 여기가 로빈이 찰스와 함께 살고 있는 저희 동네예요. 좀 멋있죠? 도시 아파트에서 살 땐 동네 산책도 쉽지 않았어요. 지금은 천국이 따로 없죠. 산책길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정말 최고의 산책 코스죠? 직업도 바뀌고 많은 것이 바뀌었죠. 한동안 시행착오도 겪었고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지만 저희 가족은 만족하며 살아요. 여기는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산책 코스예요. 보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죠?
날개.
주변 경치를 감상 중인 로빈과 찰스예요. 동네 원두막에 다다랐네요.
앉아. 루비 앉아.
저희 동네 포토존이랍니다.
앉아. 옳지. 찰스 앉아.
여기서 잠깐 한숨 좀 돌리고 갈게요.
가자. 옳지. 다 했어. 안녕. 아, 더워서 못 나왔다가 오늘 떴어요.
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 소리도 들어보고요. 이웃사촌 도미네도 잠시 들리고요. 산책은 아이들의 모든 오감을 자극하는 것 같아요.
아직은 산책 후엔 얼음만한 게 없죠.
예뻐.